오에스이엔 는 정지원 기자, 기름진멜로, 이준호가 정려원을 화룡점정에서 내보냈다. 이들의 연애는 언제쯤 안정을 찾을까? 십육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월화드라마 기름진멜로에서는 화룡점정 위 수석 셰프가 된 이후의 서풍, 이준호 분, 위 고군분투가 그려졌다. 이날 서풍은 단새우의 아버지 단승기, 이기영 분에게 딸을 내보내주면 안 되겠냐. 그리고 나를 만나자는 연락을 받았다. 이윽고 서풍은 단승기를 데리고 화룡점정으로 향해 주방 일을 반대하는 단승기를 회유했다. 서풍은 새우는 웍을 좋아한다. 새우, 이 주방에서 꼭 내보내야 합니까? 힘들어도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일인데 조금만 더 지켜봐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라고 라고 말했고, 단승기는 서풍의 진심에 마음을 돌렸다. 이에 단승기는 서풍에게 단새우와의 관계를 물었고, 서풍은 서로 좋아하는 사이라 답했다. 단승기는 자네도 이혼했다고 들었다. 내 딸도 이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더 신중해야 하는 것 아닌가? 라고 말했다. 그러면서 단승기는 서풍의 존재와 단새우의 꿈을 조금씩 응원하기 시작했다. 이후 서풍은 헝그리워크로 향해 단새우를 불렀고, 그곳에서 단새우를 위한 아침을 만들어주며 애정을 드러냈다. 서풍은 그곳에서 좋은 음식을 많은 사람이 먹을 수 있게 저렴하게 팔겠다는 초심을 다잡았고, 단새우는 그런 서풍에게 힘을 보탰다. 이에 서풍은 화룡점정 직원들에게 내일부터 우리도 짜장면, 짬뽕, 완탕면 단품으로 팔겠다. 점심때 동네 중국집과 똑같은 가격으로 만들겠다. 고 말했고, 화룡점정 기존 직원들은 우리가 짜장면, 짬뽕 만들려고 호텔 들어왔냐 며 크게 반발했다. 맹삼선, 오위식 분, 은 여기 시장 같다는 말 돌기 시작하면 호텔 망한다. 손님 다 떨어져 나간다. 우리 같은 고급 인력이 싸구려처럼 만들어야 하나 고 말했고, 서풍은 호텔에서 일하면 실력 있고 동네 중국집에서 일하면 실력 없냐. 더 많이 더 여러 사람들에게 더 많은 빈접시 갖고 오자는 거다. 여러분 실력 폄하하는 것 아니다. 고 소리쳤다. 결국 맹삼선은 화룡점정에서 일하지 못하겠다며 자리를 떴다. 이에 서풍은 주방 조리대에서 직접 웍을 흔들고 땀을 흘렸다. 그 옆에는 단새우 오맹달, 조재윤 분 등이 자리했다.
그러던 중 화룡점정의 진정해 이미숙 분가 출몰해 서풍을 불렀고 진정해는 새우 데려가려고 왔다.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건가? 매너 갖추고 정중하게 부탁할 때 새우 내보내 달라. 새우 고생하는 걸 볼 수 있나? 그게 사랑인가? 끝내 내보내지 못한다면 내가 억지로 끌고 나오겠다. 고 말했다. 서풍은 단새우에게 집에 가도록 했다. 단새우는 나는 요리사 아냐, 필요 없어 라고 물었고 서풍은 필요 없어. 가, 기다리셔, 얼른 가 라고 말한 뒤 뒤돌아섰다. 단새우는 거칠게 앞치마를 풀어낸 뒤 화룡점정을 나섰다. 이후 서풍과 단새우는 집 앞버스 정류장에서 다시 만났다. 단새우는 우리 엄마가 끝까지 반대하면 나랑 헤어질 거냐? 화룡점정에 나는 내일 간다 라고 말했고 서풍은 대답하지 못했다. 그러자 단새우는 우리 엄마 못 이기는 남자와 연애 못한다. 그럼 헤어지자 라고 말했다. 슬래시 제이이더블유오엔제이이오엔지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려는 대괄호 사진 에스비에스 기름진멜로 방송화면 카피어 아이트 저작권 오에스이엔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오에스이엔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 가장 많이 본 콘텐츠.